울산도 일부 지역에서 아파트값이 오르고 분양권 매매도 크게 늘어나는 등 아파트값 회복 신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금리에다 미분양도 많아 아직 회복세는 아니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김익현 기잡니다.
동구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일, 이 단지를 합치면 상반기에 분양권 오백오십 건이 거래돼 전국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 영향으로 상반기 울산의 분양권 거래 건수는 일 년 전 이백오십육 건에서 올해는 팔백칠십오 건으로 세 배 넘게 폭증했습니다. 구군별로는 동구가 오백구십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중구 백사십일 건, 남구 칠십 건, 북구 오십구 건, 울주군 열한 건 순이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위축된 상황에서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급매물 중심으로 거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산 아파트 경매 시장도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매, 공매 전문기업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의 아파트 경매 낙찰가율은 칠십구 점 일 퍼센트로 한 달 전보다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오르며 지난해 시월 팔십오 점 팔 퍼센트 이후 팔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의 칠월 울산 아파트 분양 전망지수 역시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한 달 전엔 육십팔 점 팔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지만 한 달 만에 무려 이십삼 점 오가 올라 이번 달엔 구십이 점 삼을 기록하며 전국에서 네 번째로 상승폭이 컸습니다. 이처럼 많은 부동산 지표가 집값 회복세를 가리키고 있지만 아직 금리가 높고 울산은 미분양도 많아서 완전한 회복세 진입은 아직 멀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